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이달 마감되는 교육발전특구 공모에 강원도에서는 아홉 개 시군이 도전합니다. 교육 환경을 개선해 인재 유출을 막자는 취지인데요. 하지만 국비 확보 사업에 치우쳐 세밀한 계획이 부족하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평창군과 강원도교육청이 교육발전특구 도전을 위한 협약을 맺습니다. 교육발전특구는 지역 학생의 외지 유출을 막기 위한 교육 환경을 갖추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선정되면 삼 년 동안 구십억 원이 지원돼 다양한 교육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강릉과 평창, 횡성, 홍천, 동해 등 강원도 아홉 개 시군이 도전합니다. 전라북도 열 개 시군에 이어 강원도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도전 시군이 많습니다. 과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일부 시군은 협약식을 서면으로 대체하거나 계획 수립을 외부 용역으로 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시군의 숫자뿐만 아니라 사업 계획의 내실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아동 돌봄 확대 등 비슷비슷한 계획이 많기 때문입니다. 아홉 개 시군 가운데 세 곳은 학부모와 학생이 참여하는 별도의 주민협의체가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강원도교육청도 지역 맞춤형 계획 선별에 나서고 있습니다.
두세 곳 정도는 저희가 이제 마지막 제출하기 전까지는 조금 더 옆에서 지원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서 어제 추진단이 많은 내용들을 지금 컨설팅을 했고.
특히 국비 확보에 치우쳐 협력 체계와 운영 인력 확보가 소홀해 장기적인 특구 운영이 어려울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행정적인 구조만이 아니라 지역의 뭐 엔지오라든지 지역의 시민단체 함께 결합을 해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교육발전 특구가 돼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발전특구 이 차 시범지역 최종 선정은 다음 달에 결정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